자, 공지사항입니다. 3월 13일 수요일 정기점검 안내고요. 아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점검 일정 3월 13일 수요일 08시부터 11시까지. 2번 점검 내용으로는 주요사항 결속보드 내 효과 정보 UI 개선, 기간제 버프 효과로 종료, 하부 안내 추가, 무스펠하임 공허 소환체 추가, 기타 사항 변경 및 개선, 기타 오류 수정이고요. 2번 신규 이벤트 진행, 로스크바의 달달한 사탕 미션, 공허 소환체 교환 이벤트, 달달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로스크바의 깜짝 푸시 이벤트, 오딘과 함께하는 사랑의 미로찾기 이벤트 계획되어 있습니다. 3번 기타 변경 사항입니다. 신규 상품 판매 및 일부 상품 판매가 종료된다고 하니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자, 3월 13일 수요일 업데이트 상세 내역 안내고요. 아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주요 안내사항, 결속보드 내 효과 UI 정보 개선이고요. 효과 정보 팝업을 좀 더 쉽게 볼 수 있게 이렇게 결속을 바꾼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예, 이거 조금 불편하긴 했는데 요거를 어떻게 바꿨는지 이런 식으로 이제 옵션 목록으로 이렇게 해서 볼 수 있도록 수치가 이렇게 나오긴 하네요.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2번 기간제 버프 효과 종료 안내 팝업 추가 계획되어 있고요. 이거는 이제 그 노출될 때 이거 저 기간제 버프가 끝날 때 노출되는 거는 이런 식으로 이제 노출된다고 하니까 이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번 공허 소환체 이벤트 개선, 5챕터 무스펠하임에 신규 공허 소환체 보스가 추가됩니다. 추가 아이템은 무스펠하임 공허 소환체 두개골, 무스펠하임 공허 소환체 척추, 잔해로 빚어진 신마라, 잔해로 빚어진 헤르가름, 잔해로 빚어진 메기를 우로보로스 이렇게 돼 있네요. 이런 식으로. 잔해로 뭐 빚어진이라는데 어차피 돌막기죠. 공허 소환체 이벤트와 관련된 아이템은 일반 등급으로 변경되고요. 무스펠하임 공허 소환체 보스 처치 시 확률적으로 아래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스킬 기술서, 스킬 교본, 잠김 가호석 상자, 빛나는 가호석 상자, 축복의 가호석 상자, 이발디 무기 도안, 이발디 방어구 도안 조각, 이발디 장신구 도안 조각 이렇게 나오네요. 자, 4번 기타 변경 및 개선 사항입니다. 바드 광시곡 스킬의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 관련 안내 문구가 개선된다고 하고요. 효과 변경은 없네요. 마을에 새로 고친 비용이 골드로만 지불되도록 변경됩니다. 아, 이건 이제 골드로 바뀌네요. 요거는 괜찮습니다. 이거 굳이 다이아를 넣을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보니까 그죠? 자, 2번 오류 수정. 챕터별 마을에 존재하는 경비병 NPC가 플레이어 스킬에 데미지를 받지 않도록 수정됩니다. 아, NPC가 플레이어 스킬에 의해서 데미지를 안 받는 걸로 바뀌네요. 판매 완료된 아이템이 있는 상태에서 거래소 진입 시 구매 탭이 선택되어 보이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팔라딘 가시보호막 스킬의 반사 데미지가 일반 데미지 계수로 적용되지 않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아, 이게 가시보호막이 반사 데미지가 일반 데미지 계수로 적용이 안 됐었네요, 여태까지. 자, 그 다음 브로커의 만능열쇠 아이템이 강화 단계에 따른 필요 개수 설명이 추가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좀 있으면 좋아. 그림자 성체 상점 내 아이템과 장착 중인 아이템의 비교창이 출력된 상태에서 장착 중인 아이템의 잠금 버튼 터치 시 게임이 비정상 종료, 아, 종료가 됐었구나. 요거 수정된다고 합니다. 자, 각인 특화 창모드 진행 중 그만하기, 계속하기 버튼을 빠르게 누를 시 간헐적으로 연출이 표시되지 않는 현상 수정된다고 하고요.
스킬 초월 시 간헐적으로 연출이 표시되지 않는 현상 수정됩니다. PK 기록 중 일부가 간헐적으로 표기되지 않는 현상 수정됩니다. 길드 던전 진행 정보의 회복 탭에서 기여도 순위가 정상적으로 반영되지 않는 현상 수정됩니다. 가방 내 자동 장착 버튼을 터치하여 장비를 장착할 때 특정 능력치 최대값이 넘어갈 경우 조건에 맞는 장비가 장착되지 않는 현상 수정됩니다. 결속 초기화 시 일부 결속 표시선이 사라지지 않는 현상 수정됩니다. 마를의 새로 고침 횟수를 모두 소모했을 때 새로 고침 비용이 200 다이아로 표기되는 현상 수정됩니다. 창고가 가득 찬 상태에서 아이템 보관 시 간헐적으로 가방이 가득 차 있습니다. 가방 슬롯을 확인해주세요 메시지가 출력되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창고가 가득 찬 상태였군요. 3번 신규 이벤트, 인기 이벤트, 로스크바의 달달한 사탕 미션 이벤트, 공호 소환체 교환 이벤트, 달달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로스크바의 깜짝 푸시 이벤트, 2번 커뮤니티 이벤트, 오딘과 함께하는 사랑의 미로찾기 이벤트, 정기점검 완료 후 이벤트 공지가 안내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4번 기타 변경사항, 기존 이벤트 상품 판매 종료, 이발디 무기영상 step up 1에서 5단계, 성장 액티브 스킬 강화 step up 1에서 5단계, 패시브 스킬 강화 step up 1에서 5단계, 이발디 룬소환 step up 1에서 5단계, 빛나는 펫 패키지, 빛나는 광명의 아바타 패키지, 빛나는 광명의 무기영상 패키지, 나란누리 종료된다고 하고요. 기존 일반 상품 판매 종료, 스페셜 골드 보급 상자, 축복의 세공석 상자 패키지, 빛나는 강화석 지원 패키지 이렇게 종료된다고 합니다. 5번 신규 상품 추가, 신규 패키지고요. 이발디 탈것 소환 step up 1, 2, 3, 4, 5단계 계획되어 있습니다. 하나죠. 이발디 가오속 소환 step up 1, 2, 3, 4, 5단계 계획됐고요. 안 하고요. 그 다음 빛나는 신의 잔향 패키지, 빛나는 광명의 소환 선택 패키지, 빛나는 황금각인 도장 지원 패키지, 그 다음 사랑의 사탕 패키지인데 이거는 골드 상품이죠. 이거 신성한 아바타 탈것 무기영상 소환권 1개, 달콤한 사탕 상자 1개 이렇게 주네요. 요거는 골드로 꼭 구매하시고요. 그 다음 프리미엄 오딘 패스 시즌 14가 나왔습니다. 예, 시즌 패스 플러스 14까지. 그 다음 룸파편 요렇게 계획되어 있습니다. 상품별 판매 기간은 캐시샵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신성한 아바타 11에 탈것 소환 시 무기영상 11의 소환권 중 하나를 선택하여 획득하고요. 예, 달콤한 상자 사용 시 가오속 1개, 소환권 5개, 신성한 룬 1개, 소환권 5개, 룬파편 5개, 결속의 개 5개를 획득합니다. 시즌 14는 이제 3월 13일부터 27일까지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명중이에 방어력 플러스 5까지 이렇게 해서 이제 구매 가능하고요. 예, 요번에는 뭐 공지사항이 지금 보니까 관련해가지고 뭐 그런 거밖에 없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3월 13일 수요일 업데이트 상세 내용 안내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